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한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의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아멘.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흐름을 잘 읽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어떤 그 회사에 가도 누구의 말을 잘 따라야 되는가, 어떤 흐름대로 가야 되는가를 잘 알아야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흐름을 민감하게 보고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지혜를 놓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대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십삼 절 시작하면서 이제 어떻게 시작합니까? 어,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울에서 이름이 완전히 바울로 바뀌게 되었어요. 이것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름이 바뀐 게 아니라 부르는 호칭이 이제 유대식에서 헬라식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왜 헬라식으로 변화가 되었을까? 이것은 이 누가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사울이 히브리, 유대에 속한 교회의 사역을 담당하는 그런 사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 이유 그대로, 예수님이 그를 부르셨던 이유 그대로 이제는 전 세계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목회자, 사명자로 세우기 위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일부러 누가는 여기서부터 이름을 바울과 동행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하나 더 특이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전까지는 이 바울, 이 사울을 소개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성경이 표현되어 있다가 지금 이후로부터는 바나바와 동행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이제는 성령의 조명이 이 바나바에서부터 바울로, 그러니까 베드로에서부터 바울로 옮겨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옮겨졌다고 해서 이전 사람들이 다 쓸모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특별히 바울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이 조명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온전히 보고 따라가는 것 또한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바울의, 이제 바울이 일행이, 바울이 이제 주도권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 사역에서 이제 바보에서 배를 타고, 어제 이제 우리가 바예수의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배를 타고 버가에 이르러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사실 바울과 바울 일행에 좀 기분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면 요한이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기서 이야기한 요한, 요한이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 요한이라고 하죠. 결국에는 이 청년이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선교여행을 떠났다가 중간에 중도 포기하고 다시 자신의 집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리고 만 거예요. 왜 돌아갔을까요? 뭐 많은 추측이 있겠지만 이제 버가에서부터 이제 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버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이르렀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버가에서부터 비시디아 안디옥까지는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됩니다. 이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인데 그냥 뭐 이렇게 걸어가면 될, 되겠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높은 산, 이천 미터 이상의 높은 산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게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산은요, 헤브론이 가장 높습니다. 가장 높은 헤브론이 구백구십 정도, 그러니까 천 미터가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천 미터보다 더 높은, 두 배나 높은 산을 계속 넘어서 가야 되는 비시디아 안도, 안디옥, 이 생각을 하니까 이 요한이 감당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감당할 수 없었을까요? 여러분, 요한, 요한의 집은 어떤 집입니까? 마가라는 집이죠. 마가의 다락방. 여러분 집에 백이십 명 들어갈 다락방 있으십니까? 마가의 집이요, 백이십 명이 들어갈 다락방이 있던 사람, 원래 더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 성령이 임하는 그 순간에 백이십 명이 있었죠. 결국 마가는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는 제자 중에 그래도 살만한 제자였습니다. 그가 여유가 있고 조금은 풍요로운 삶 속에서 그 고된 선교의 자리가 그에겐 너무나 어렵고 힘들었나 봐요. 결국 마가는 그곳에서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후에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다시 일 차 전도여행이 마쳐지고 이 차 전도여행이 갈 때 바나바는 역시 이름대로 위로의 아들 아닙니까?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 아마 그때는 마가가 조금 다시 이제 죄송하다고 하고 하려고 했었나. 근데 이 바울은 굉장히 성격이 이제 괴팍합니다. 어, 한번 그렇게 공동체에 영향을 준 사람을 데리고 갈 수 없다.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한 즈음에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서게 되는 일을 마가의 문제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이죠. 또 이 마가는요, 이 바나바의 조카였어요. 결국 생질이죠. 결국엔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로 다시 여행을 떠나고 바울은 실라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해서 같이 이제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이제 이 바나바와 바나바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성경이 따로 언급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후에 이 마가가 아마 이후에 베드로의 제자가 됩니다. 베드로에게 많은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듣고 이후에 마가가 처음으로 신약에서 처음으로 마가복음을 쓰게 되죠. 그의 젊음의 시간은 실수투성이었어요. 그의 젊음의 시간은 연약함의 모습의 연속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실망을 주었던 그러한 상처를 주었던 그런 마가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그저 놔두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를 베드로를 통해서 또 베드로를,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 이후에 이 마가가 그 그리스도의 모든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고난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고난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됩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그가 최초의 복음서 신약성경을 기록하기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후에 이 바울과의 마음이 좀 풀렸나 봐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디모데후서면 이제 바울이 거의 죽기 전이거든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마가도 좀 데려와라. 보고 싶다. 마가를 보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마가의, 마가와 바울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이 빌레몬서를 쓸 때는 이 마가가 이 그 바울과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실수를 보게 하시지만 그 후에 어, 또 한 번의 기회를 통해서 그를 그 자리를 부르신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요, 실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하나님 다시 우리에게 음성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원하실 때는 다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시몬과 레위죠.
시몬과 레위는요, 야곱의 아들로서 그, 그 누이가 이제 험한 일을 당하자 이 시몬과 레위가 엄청난 죄를 저지르지 않습니까? 세겜 땅에 들어가서 아버지가 약속한 약속을 깨어버리고 그 땅의 사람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저주를 받지만 이후 시몬은요, 계속해서 모든 좋지 않은 자리마다 그 지파가 일어나게, 특별히 민수기 이십오 장에 일어나는 싯딤에 있었던 음행 사건을 통해 보면 그는 계속 나락으로 빠져가, 결국 시몬 지파는요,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 땅을 얻지만 결국 도태되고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는 어떻게 됩니까? 모세를 중심으로 아론과 모든 이들이 그들의 죄악에 대하여 단호하게 제하여버리는 그런 놀라운 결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제사장 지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의 실수와 그의 잘못을 그 끝까지 뭐 그걸 가지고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계속 자기 백성을 향하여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시간을 주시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바울과 함께 마가가 복음의 전선에 서서 감당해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나중에 마가가 그 시간이 굉장히 후회스러웠을 거예요. 왜 후회스러웠습니까? 아, 그때, 그때 바울 선생님과 함께 처음부터 그 처음에 땅을 밟으며 그 복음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더라면 정말 큰 은혜, 물론 이후에도 하나님 큰 은혜로 이끄셨지만 중요한 그 순간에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놓쳤던 그 마가의 아쉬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후 이제 출애굽 사건부터 바울이 계속해서 이제 예수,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계속 실패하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동일한 이 사건이, 이런 일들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한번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 그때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며 어렵고 힘든 자리를 마다하지 않고 순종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이후에 가서 후회하지 말아라. 이후에 누가 하는 거냐면 네가 하는 거야. 왜냐하면 지금 몸 편할 수 있고 네가 사-, 상황 자체가 좀 편리함 속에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시간이 흐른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한 다음에 바라봤을 때, 아, 그때 내가 그 시간에 더 만약에 주님께 충성했더라면, 그 시간을 내가 놓지 않았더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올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충분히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성령이 원하신 대로 따라가길, 따라가도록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실수하면 다시 돌아는 와요. 맞죠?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화를 내고 또한 내 불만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내 마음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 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론 또 기회가 오겠지만 아, 왜 자꾸 내가 그렇게 실수했을까라며 후회하는 삶이 이 신앙 성도들에게는 먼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자리를 또 말씀하실 때에 여러분 오늘 놓치지 마시고 그 자리를 붙들어서 이겨내는 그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증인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